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2025년 2월 16일 일요일 마가복음 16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가복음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마가복음 16장을 묵상합니다. 십자가 아래까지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의지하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인 형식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지지 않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며 나의 힘이신 여호와를 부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끝까지 섬겨라입니다. 마가복음 16장 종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 1절부터 8절, 1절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2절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3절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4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5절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6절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7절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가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8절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제자들의 불신앙 9절부터 13절. 9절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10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11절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12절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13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의 복음 전도 명령 14절부터 18절. 14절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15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16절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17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18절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승천 19절부터 20절. 19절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20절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부활의 증거가 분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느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시고 당신께서 살아생전에 예고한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만일 부활 사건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생애가 비극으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만일 부활이 거짓 교리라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 말씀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가사설, 착오설, 도거설, 허위설, 환상설 등을 주장하며 부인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가사설은 예수님이 완전히 죽지 않았는데 장사를 지냈다는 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신 이후에 로마 군병들이 안식일 전에 죽게 하려고 다리를 꺾으려 했으나 이미 죽은 것을 확인하고 허리를 창으로 찔렀을 때 물과 피가 쏟아졌으며 아리마대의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을 때 빌라도가 백부장에게 물어 이미 죽은 지 오래되었다는 보고를 받고 시체를 내어주었습니다. 착오설은 여인들이 새벽이라 예수님의 무덤을 바로 찾지 못하고 다른 빈 무덤을 들어갔다는 설입니다. 하지만 여인들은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될 때 그 무덤에 있었으며 여인들은 여러 명이었습니다. 도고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설입니다. 예수님 무덤 입구를 막아둔 돌은 매우 큰 돌이어서 무덤을 찾았던 여인들이 누구에게 돌을 옮겨달라고 할지 고민했으며 그 입구에는 군인들이 밤새 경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호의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 놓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설입니다. 하지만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이 잠든 사이에 제자들이 예수님 시체를 훔쳐갔다는 허위 사실은 대제사장들이 유포한 것입니다. 환상설은 목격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부활 예언을 들었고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너무 고대한 나머지 환상을 보았다는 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체를 목격한 사건은 12차례인데 그 중에는 대화를 한 사람도 있고 손과 허리를 만져본 사람도 있으며 중복적으로 본 사람도 있고 대부분 여러 사람이 함께 보았고 심지어는 500명이 함께 본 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것은 첫째로 빈 무덤이 증거해 줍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안식 후 첫날 예수님 무덤을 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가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돌 위에 앉았습니다. 무덤을 지키던 군병들은 혼절했습니다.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고 했습니다. 둘째로 천사들의 증언이 증거해 줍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가 여인들에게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고 했다고 마태복음 28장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증언이 증거해 줍니다. 여인들이 천사의 말을 듣고 무서움과 기쁨으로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빨리 다름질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에게 나타나 평안하니요 라고 했습니다. 여인들은 예수님 발을 붙잡고 경배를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무서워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여인들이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예수님 시체를 다른 데로 옮겨 두었거든 그곳을 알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넷째로 수의에 놓인 위치가 증거해 줍니다. 베드로가 여인들에게 무덤이 비었다는 말을 전해 듣고 무덤 속에 들어갔을 때 예수님 시체를 쌌던 수의 세마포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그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같이 놓이지 않고 따로 개켜져 있었습니다. 다섯째로 파수꾼들의 은폐 노력이 증거해 줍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 지낸 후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이 전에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했던 말을 기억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무서워 도망해온 파수꾼들의 보고를 듣고 장로들과 의논하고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파수꾼들에게 돈을 주며 제자들이 밤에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고 거짓말을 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마태복음을 기록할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 두루 퍼졌습니다. 여섯 번째로 부활체의 현현 사건들이 증거해 줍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12차례에 걸쳐 부활체를 보여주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루살렘에서 여인들에게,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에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예루살렘에서 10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에서 11 사도에게, 갈릴리 해변에서 7 사도에게, 갈릴리 산에서 11 사도에게, 갈릴리에서 500여 형제에게, 예루살렘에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에게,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 사도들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은 만삭이 되지 못하여 난 자에게도 보여주셨고 예수님을 본 자가 태반이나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일곱 번째로 목격자들의 생활 변화가 증거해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체를 목격한 제자들은 삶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이 붙잡힐 때 도망했던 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성전에서 기쁨으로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다 모두 순교를 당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교회 확장이 증거해 줍니다. 부활체를 목격한 사도들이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할 때에 많은 무리가 은혜를 입어 회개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을 사도들이 정해준 규례를 생명 내놓고 지켰고 성전에 모여 기도하며 순전함으로 예전을 행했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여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를 도왔기 때문에 핍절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태동한 교회가 오늘날엔 전 세계에 퍼져 교회가 없는 곳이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 택한 백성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12차례에 걸쳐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를 명령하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믿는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약속을 믿고 그의 명령인 전도와 선교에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없고 실패하고 좌절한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감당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일을 맡겨주시고 저희들을 믿어주시니 이 은혜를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순간도 자기 힘으로 살지 않고 오직 주님의 선하심과 은혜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며 복음을 영광스럽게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